어? 아, 잡았고? 나 이거 분명 더 있는 걸로 봤거든요? 아, 저기 있으면 좀 소름일 듯. 최근에 요즘 이오텍 안 쓰고 이거 쓰고 있거든요? 이거 근데 진짜 괜찮은 것 같은데? 이게 옛날에 그 PK06 있거든요? 딱 PK06의 그 점이라서 존나 괜찮아요. 뭔가 이오텍보다 좀 깔끔한 느낌도 들어가지고 좀 나쁘지 않거든요? 딱 이 점 하나 있는 게 존나 은근 좋은 것 같아요. 픽셀 딱 하나 있는 거. 근데 문제는 499달러. 499달러면 얼마야? 68,000원이네. 이오텍은 얼마지? 317달러. 한 2만원 정도 차이 나네요. 근데 2만원 정도 차이면은 그냥 쓸만하지 않나? 괜찮은 것 같은데? 오! 아, 야. 서버킷 하나밖에 없는데? X였는데? 아, 이거 여기서 찾고 가야 돼. 이거 아니면은 나 나중에 골치 아파지. 블레 CMS를 봤다고? 사람인데? 어우씨. 방금 에임이 살짝 불안했어요. 갑바 상태가 영 시원찮은데? 근데 이거 어떻게 봤어요? 본 사람들이 레전드네. 현직 몽골인들이셔?
아, 안되네. 될만 했는데. 아쉽네. 아, 이게 안 죽냐? 뒤로 뺐다. 어? 뭐야, 쟤는? 개 뜬금없네? 아니, 너무 뜬금없어서 당황스럽네. <laughs> 아, 근데 확실히 다 미도리 들고 온다. 이런 미도리 바라기들. 어? 아, 잡았고? 올라가겠다, 이거. 와, 쟤 또 뭐야? 개 뜬금없네. 지확인? 어우. 바갈리면 괜찮아요. 할만하다. 다 하이브리드 맞겠지? 아, 근데 왜 안 보이냐? 이거 지금 하나 더 남았는데? 나 이거 분명 더 있는 걸로 봤거든요? 아, 저기 있으면 좀 소름일 듯.
와, 진짜 있네? 와, 나 설마 했거든? 와, 이게 진짜 있어. <laughs> 진짜 던지니까 바로 귀신같이 나오는 거 보소? 얘가 벡터일 거야 아마. 맞네. 또 파밍할 생각하니까 또 싱글벙글하게 되겠구만. 이제 챙길 거 다 챙겨야지 이제. 이거 버려야 되나 이러면? 택다 있어서 괜찮을 것 같은데? 택다를 챙겨야겠다. 아까 저기 택다 있었거든요. 또 마스크가 엄청 많네. 챙기고 이걸 이렇게 넣고. 뭐가 더 세핑이지? 이게 더 세핑이구만. 이것도 챙겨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챙기지? Fast empty 어떻게 챙기지? 어떻게 챙기지? 챙길 수 있지. 다 챙겨야지. 어? 모든 걸 다 챙겨. 4칸짜리가 많으니까 괜찮구만. 오, 이거 뭐야? 이러면은 잠깐만, 뭘 버리지? 결국에는 TV를 버려야 되네요. 근데 문제는 마스크를 하나 버려야 된단 말이죠. 라고 했지만 콤탁포를 쓰면 괜찮지. 아, 근데 개 아쉽네. 이거 더 못 가져간다는 게? 아니면은 벡터를 버릴까? 벡터 버려도 되겠다. 비싸니까 이게. 나머지는 떼고. 이제 탈출을 어디서 하냐가 문제인데. 탈출. 어우, 이번 판은 5kill을 했네요. Not bad. 계산기님. 자, 정산을 합시다.
여기에 나머지 잡템들 이 정도면은 한 100 나오지 않을까? 좀 적게 친다고 하면 80만원 정도 나올 듯? 탄값들이 달달해가지고. 와, 그럼 잘 나왔네. 확실히 진짜 세계말이라 물가가 너무 비싸다. 560만원씩 정도 먹고 왔네요. 그러면 달달하게 먹었네요. 좋았습니다. 예. 뭐야? 어? 여기까지 빼버렸네? 이러면은 어떻게 해가지? 존내 애매한데? 오! 뭐야, 죽었네? <laughs> 아씨. 와, 수류탄 개 야무지게 터졌네? 어, 뒤로 뺐다. 안 뺀 거 같은데? 얼마인데 이걸 안 와? 잘하면 죽을지도? 이제?
근데 문제는 블랙에도 지금 있단 말이죠? 엥? 야, 구름다리 푸시 언제 했대? 아니, 구름다리에 있는데? 야, 이거 둘이다. 이거 블랙에 있던 애들 지금 푸시한 거거든요? 그지? 혹시 모르니까 수류탄 한번 던져주고. 블랙 싸움 이기고 왔나보다 얘네들이. 아, 이거 전판 거 아니에요 이거? 아, 전판 거 내가 그냥 가져와 버렸네 실수로. 막사실 괜찮음. 안 좋은 건 아니에요? 이 판도 역시나 애들 무장이 맛있다. 근데 부스스는 파츠만 떼가는 걸로. 더 있으면 솔직히 난 잘 모르겠다. 아, 맞네. 다 끝내고 왔네 일로. 템이랑 다 있는 거 보니까. 다갈리 챙기는 거는 안 되니까. 파밍 끝났고. 그래도 오늘 승률 좋은데? 응? 수류탄 이게 다야? 나머지는 더 안 챙겨도 될 듯. 홈탁 지금 100만원이라고요? 아까 50만원이었는데? 또 올랐네?
아, 두 개. 난 또 따로따로 해가지고 저긴 줄 알았네. 어? 여기도 있네. 아닌데? 독택은 가져갔네. 잡았는데 그냥 안 먹고 왔구나. 아이고, 이게 또 있어? 방탄판도 싹싹 긁을 수도 있겠는데? 되지 않나? 아! 아, 이거 안 달려? 그러면은 이러면 돼? 나갑시다. 이거 뭐야? 아, 씨! 야, 유탄이 있네? 와, 개뜬금없다. 야, 아니, 뭐가 앞에 뭔가 보이길래 뭔가 했는데, 아니 이거를 이렇게 죽네? 아니, 보는데 배럴에 뭔가 그을린 자국이 있었어. 근데 나 저게 뭔가 가방인가 이래가지고 봤는데, 그래도 보스 조준경으로 재미 좀 보고 저기 했네요. 아니, 뭐 세기말이라 뭐 아이템 사실 뭐 필요 없어. 아, 존버한테 죽어버렸다.